덕구야 먹어, 빨리 먹어. 어, 먹어 먹어. 달봉이 이제 안 먹어? 달봉이는? 응? 배불러? 응? 덕구야 먹어. 달봉이는 이제 안 먹어. 덕구야 먹어 먹어. 달봉이 벌써 먹었어? 야, 너 빨리 너 네 거 먹어 저기 가서. 덕구야, 너 왜 그렇게 해주니까 먹어? 참 이해할 수가 없어.
그러니까 땅바닥에다 주니까.
어. 달봉이가 먹는 속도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. 덕구 더 줘? 더 먹을까?